이번엔 물가 안정과 지역 어업인을 지원하는 2025 대한민국 수산대전입니다. 여름철 휴가를 맞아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025 대한민국 수산대전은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전국 규모의 수산물 할인 행사입니다.
국내산 수산물 소비 촉진과 어업인 지원을 목표로 열리고 있습니다. 기간은 2025년 7월 28일부터 8월 21일까지 여름휴가 특별전입니다. 장소는 전국 전통시장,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ssc.com이나 지마켓, 11호 정가 등입니다.
해양수산부에서 주최하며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산 수산물 구매 시 최대 20% 할인, 인당 1만원 한도입니다. 참여업체별로 10%에서 50%까지 추가 할인이 적용됩니다. 전통시장 구매 시 영수증을 제출하면 최대 2만원 환급하고 제로페이를 이용해 모바일 결제 시 추가 캐시백 및 적립 가능합니다. 이번 수산대전은 단순한 할인 행사를 넘어 물가 안정과 지역 어업인 지원을 동시에 실현하는 의미 있는 캠페인입니다.